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 생활을 하셨는지를 알려줍니다. 예수님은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하셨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예수님의 통곡과 눈물의 기도는 예수님 자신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거룩하고 순결한 삶을 살기 위하셔서 간절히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기적을 일으키시고 때로는 말씀만으로 사탄을 제압하실 때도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때는 언제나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죄악의 사슬에 매인 자들, 경에 놓여서 놓여날 수가 없는 그런 자들을 구원하실 때만 하나님의 권능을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스스로의 경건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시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처절한 눈물과 통곡의 기도를 드리심으로 죄악을 이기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유혹 많고 시험 많은 이 세상에서 죄를 범하지 않으시기 위하여서 통곡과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와 같이 죄 많은 자들은 얼마나 더 많이 기도해야 하며 얼마나 더 경건한 삶을 위해서 몸부림쳐야 하며 또 눈물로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통곡하며 몸부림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만 있다면 경건은 능력이 되고 세상을 이기는 힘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이렇게 경건하셨기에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응답을 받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경건한 모습을 보시고 그의 기도 제목들을 다 들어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성도는 경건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는 것이지요. 만일 우리들이 경건하지 않고 순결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이것저것을 해달라고 구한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경건의 모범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때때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처럼 눈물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과는 전혀 다른 것을 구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나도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야고보서에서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너희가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눈물로 기도하고 열심으로 기도하더라도 예수님께서 구하시는 것이 아닌 것을 구한다면, 심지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한다면 그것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바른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처럼 마땅히 구해야 할 것을 구해야 합니다. 그것은 거룩하고 경건한 삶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경건을 목숨보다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니엘은 뜻을 정했습니다. 그 뜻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경건하게 사는 것이었습니다. 다니엘의 삶의 목적은 거대한 제국 바벨론의 총리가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니엘은 경건한 삶을 사는 것에 자신의 인생 목적과 뜻을 두었습니다. 이런 뜻을 정했기에 우상에게 바친 제물이었던 왕의 그 음식을 거절했던 것이지요. 어떻게 보면 바벨론 왕은 호의를 베풀었던 것이지요. 자신의 신하가 될지 모르는 사람들을 잘 먹이려고 진수성찬을 보낸 것입니다. 다니엘의 입장에서 이러한 호의를 거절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왕의 호의인 줄을 알면서도 거절한다면 다니엘이 나중에 어떻게 왕의 신하로 일할 수 있겠습니까? 왕과 호흡을 잘 맞춰야 할 그 신하 될 사람이 왕의 마음도 몰라주고 왕이 준 그 호의를 거절했다면 어떤 왕이 그런 사람을 등용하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왕의 음식을 거절하는 것은 곧 왕의 명령을 거절하는 것과 같기에 이는 죽음을 불러오는 행위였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거대한 제국의 고관 배신이 되는 것보다 또는 소중한 목숨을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원대한 목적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것은 단 하루를 살더라도 주님 보실 때에 부끄러움이 없는 경건한 삶을 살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일 때문에 다니엘은 얼마나 많이 기도했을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죄 짓지 않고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 눈물과 통곡의 기도를 드리셨던 것처럼 다니엘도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경건을 위해 몸부림쳤던 다니엘이 수많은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바벨론 제국의 총리가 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일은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눈여겨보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삶을 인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께서는 다니엘의 목숨을 보호하셨고 그를 높여주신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다니엘의 경우에서 보는 것처럼 경건은 곧 능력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실력이나 재력을 갖추기 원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경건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높여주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에서 우뚝 서고 세상에서 승리하면서 굶지 아니하고 부족하지 아니하고 세상 가운데서 두각을 나타내는 이유는 그들이 경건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재력과 실력을 갖추는 것에 삶의 목적을 두지 아니하고, 물론 그 일에도 힘을 써야 되겠지만 그보다 더 원대한 목적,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살더라도 순결하게 정결하게 살고자 하는 그런 뜻을 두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보십시오. 그리고 다니엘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조금 편안한 삶을 거부하고 아주 불편하나 거룩한 삶, 순결한 삶을 선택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경건해야 합니다. 경건은 우리가 매일같이 먹어야 할 밥이고 순결은 우리가 매일같이 먹어야 할 반찬입니다. 경건하지 않은 것, 세상적인 것들, 자신의 욕망에 너무 집착하는 이러한 것들은 성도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런 것에는 마음을 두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은 경건하기로 애쓰려는 그런 사람들에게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경건하게 살려고 몸부림치며 그랬기 때문에 손가락질 당하기도 하고 비웃음을 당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환난을 당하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는 나의 자녀들아, 담대하라. 나도 세상에 있을 때 눈물과 통곡의 기도를 드렸다. 죄 짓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다. 그리고 결국에는 세상을 이겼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힘은 연약한 우리 안에서는 도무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사람들처럼 손가락, 손바닥 뒤집듯이 거짓말하는 일에 능숙하지도 않고 그들이 가진 악한 권력이나 재력도 없지 않습니까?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 사람들과는 본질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게다가 우리가 경건하게 살려고 할 때는 세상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연약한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유혹을 받기도 하고 핍박을 받기도 하고 손가락질을 당하고 비웃음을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악하고 약삭빠른 이들에게 우리는 당할 수밖에 없지요. 하지만은요, 그래도 결국에는 우리가 이깁니다.
아멘.
왜냐하면 세상을 이기는 힘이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우리를 주님이 반드시 보십니다. 그래서 당하고 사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우리가 이기게 하시고 세상을 이기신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인하여서 전화위복의 승리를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기도하기 위해 이 시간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님처럼 거룩하고 순결한 삶을 살기 위해서 다시 결단하시고 몸부림치시고 경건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고 주님은 말씀하셨는데, 혹시 우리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었습니까? 예수님처럼 통곡과 눈물로 기도하며 경건하게 살기를 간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세-, 경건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